이게 뭘 뜻하고 있는지 아세요? 이게 예능, 체육, 예술, 예체능에 관련되는 게 뭐가 움직여야 됩니까? 자기 감정이 움직이는 거거든요. 자기 감정이 움직이는 역할을 합니다. 자, 이 감정이 내가 여자의 감정이야. 이게 굉장히 예민해. 이 아이들이 이걸 잘하거든요. 이거 굉장히 예민한 아이입니다. 자, 예민한 아이다 보니까 뭐가 됩니까? 내 안에서 성심리가 가동, 이미 내가 내 나름대로 기본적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 것들이 있고 많이 가르쳐줬으니까, 그리고 또 인터넷에서 널려 있으니까 이거를 차단과 그 다음에 뭘로 가면 이 용도에서 차단, 자기가 원해서 그러는 게 아니에요. 이게 예민할수록 이게 강합니다. 그런 현상이 예민할수록 강한 거예요. 그냥 다른 뭘 가지고 가냐면 동성에 관련되는 쪽에서는 마음이 편안하게 작용이 되는데 그냥 이성에 관련되는 거는 굉장히 안 좋게 작용합니다. 예를 들어서 만약에 우리가 고등학교 다닐 때, 중학교 다닐 때, 뭐 할 때, 뭐 성폭력 예방교육이라든가 성교육이라든가 이걸 들을 때, 데미지가 탁 생겼어. 그럼 어떻게 됩니까? 남자 선생님은 극도로 혐오하기 시작합니다. 오, 그럼 내 안에 뭔가가 이게, 오, 이렇게 되면 뭐예요? 여자 선생님이 싫어요. 왜? 경쟁 상대거든요. 내 안에서 성심리가 그렇게 작용을 해요. 특별한 내 경험의 문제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이게. 교육이 그렇게 만들어버릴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성에 관련되는 교육을 굉장히 신신당부를 하는 거예요. 신신당부. 얘들은 더 예민한 아이들이에요. 얘들은. 그렇게 돼서 그런 부분에 관련되어 있는 게 작용하고 있구나. 그래서 오늘 이런 얘기를 했던 거를 만약에 딸에게 혹시 이렇게 간다면 딸에게 원래 엄마가 또는 내가 이렇게 해서 들었는데 이렇게 설명을 하더라. 만약에 예를 들어 애가 에이 그렇게 설명하는 사람이 어딨어. 그럼 이 영상 보여주면 돼요. 포럼 해가지고 딱 그만큼만 해서 이렇게 보여주면 그 아이가 이렇게 보면 본인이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 엄마랑 미주알고주알 얘기를 하기 시작. 그때 이제 하나씩 하나씩 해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더 테라피가 중요한 거예요. 오케이? 남자아이들에게는 여자아이들은 그게 나오잖아요. 근데 남자 예체능 관련돼서 진행을 하는 이 아이들은 또 뭐가 굉장히 중요합니까? 이 몸에 관련되는 이게 스트레스로 가면은 절로 나가거든요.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예민합니다. 그래서 까탈스러운 사람들이 좀 많아요. 좀 괴팍한 사람들이. 그게 왜냐면 스트레스에 예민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성에 꽂혔다 그러면 그냥 계속 여자들만 찾아다니는 거예요.
안 그러면 뭐 찾아다녀요? 술 퍼먹는 거, 뭐 하는 거, 이 양극화되는 현상이 생겨요. 그러면서 이제 술 퍼먹으면서 여자 찾는 사람은 이게 두 군데로 가고 있는 거고요. 기영이면 한 번에 두 마리 토끼. 이게 진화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어느 정도는 다 가게 돼요. 그래서 예체능이 바로 특히 예체능 계열에서는 굉장히 중요시하게 되는 게 뭐냐면 바로 내가 마음이 어떻게 작용되고 있는지 성이 어떻게 작용되는지 이걸 배워야 돼요. 이거 안 돼 있으면 다 무너져요. 그럼 엔터테인먼트 회사나 우리 아까 얘기했던 우리가 그 연예인들이 됐던 뭐가 됐던 누가 그 가는 사람들은 이거 모르면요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볼 땐 와 너무 화려하고 너무 정말 괜찮고 괜찮은 것 같아. 속은요 엉망진창이라는 얘기예요. 우리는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그게 잘못됐느냐 잘못된 게 아니에요. 그런데 아무도 안 가르쳐줘요. 네가 왜 이런지를. 그거를 알려줘요.